폭스TV 반입니다.
이게 제일 크네.
오, 이거 푸짐하네. 오늘 완전 뭐 미션 성공이네.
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. 오늘은 복수혈전, 반드시 오늘 꼭 한 마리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발의 준비를 해서 오늘은 꼭 대물 감성돔을 한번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벌써 며칠째입니까? 지금 꽤나 오래됐는데 오늘은 꼭 대물 감성돔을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간도리를 좀 해가지고 파이팅! 아주 좋아요. 바로 그냥 대물 각인데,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Hey Brad, how you doing?
Hello.
<laughs> 뭐 얘들은 뭐 이런 찌끄레기만 자꾸 잡아 올리면 뭐야 말이고.
지금 바다 청소하고 있잖아. 이게 지구를 지키는 환경의 리더가 이거 고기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.
그렇지. 환경을 생각하는 브래드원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은 기필코 감성돔 가자! 왔다! 우와, 첫 타에 담그자마자 전갱이가 나오네요. 전갱이는 바로 요놈들 먹이로 주도록 하겠습니다.
전갱이 잡아놔라. 농어, 농어.
<laughs> 역시나. 야야야야야야! <laughs> 아, 이 고양이가 지금 자꾸 먹어갖고 되겠다. 자, 왔어, 왔어. 뭐야, 이거.
뭡니까 이게? 농어가 나왔습니다. 농어. 씨알이 좀 작은 깔따구 농어 한 마리 나왔네요. 네. 베도라치.
장어. 장어입니다, 장어.
베도라치가 왔습니다.
장어 새끼.
이야, 이게 뭡니까 이게? 어?
베드라치 형이 왔어요.
너무 잘다. 저번에처럼 큰 거 좀 잡아라.
어.
아, 이건 뭐고? 진짜 고등어인데.
백고동 아니에요? 아니네.
진짜 희한하네. 이렇게 생긴 조개를 잡았습니다. 브래드가.
오늘 종류별로 다 잡는다.
고동. 조개가 아니고 고동.
고동도 잡고 무슨 뭐
전갱이, 베도라치,
베도라치도 잡고 뭐 별거 다 잡네.
장어.
야, 드디어 면발 선생이 지금 제대로 <laughs> 지금
오늘 제대로 갖췄다.
오늘 지금 제대로 이름값을 하는 순간입니다 지금. <laughs>
계속 이런 거 빼놓으려나.
큰 놈이 올라오면 좋은데.
어.
예. 됐다, 이제 라면 먹으러 가자. 이야, 동네 잔치네 오늘 완전.
진짜 맛있다.
탱탱하게.
<laughs>
커지고 있어 뭐 되나?
야, 아니 그 팔찌 어디서 났어요? 와,
어디였지? 여기.
10건.
와, 겁나 멋진 팔찌.
10건. 자유이용권.
자유이용권.
어디 프리패스예요?
낚시.
<laughs> 어디 프리패스예요?
낚시.
여기요?
응.
<laughs>
국물.
모기 그거예요?
모기가 <laughs>
모기 기피제예요?
아니요, 예.
아니요.
마법의 뭐.
건강 팔찌요. 야, 씨알 이 정도면 괜찮다. 원투 때 이제 본전 뽑네.
그렇지.
<laughs> 어이구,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너는 빠져나간대. 안 덮어놓으면. 봐라. 봐라. <laughs> 거꾸로 넣어라, 거꾸로. <laughs> 꼬리부터 넣어라.
아이고, 씨알 좋네.
이거 어디 여놨노? 방생이가?
음.
아까보다 조금 작네, 그자?
작다, 작다.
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뭐, 아, 좋다. 몇 마리만 더 잡아라, 진짜. 완전히. 본전 뽑는다, 오늘. <laughs> 아니, 여기서 이런 고동이 낚시에 잡혀 나오는데, 아까 전에도 나왔는데 또 나왔습니다, 이게.
아니 그
아까 전에 그 씨알도 컸는데,
우리 아들 뽑아달라고.
원투 낚시에 이런 게 올라오는 게 참 희한하네요.
이거야. 여당인 거야. 이거는 한국 땅이고,
이게 무슨 고동입니까? 야, 이제 뭐, 그만 잡아도 되겠다, 이제. <laughs>
이거 사이즈 좀 괜찮네. 참.
그 틈에 빠질라. 빠져보면 못 꺼냈네. 이걸 풀어가지고.
됐다.
아, 이번에도 잘 참하게 챔질했네. 장어는 무조건 베베 꼰다니까, 이렇게.
빼야 되겠어.
힘이 좋아가지고. 아이고.
으씨.
<laughs> 니는 뭐 또 보리멸이가. <laughs> 그거는 계속 보리멸이고, 여기는 계속 장어고.
이게 뭘까요?
아, 씨알 좋습니다. 네 마리째가. 야, 오늘 뭐가 좀 되네.
오늘 좀 되네. 저쪽에 포인트.
본전 뽑네, 오늘. <laughs> 오,
음식. 대박.
역시 실력이 있네요. 어? 두 마리를.
올리시는 겁니까?
야, 오늘 브래드, 예, 원투 낚시에 장어가, 예, 아, 요건 씨알 정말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 씨알 괜찮고요. 자, 작은 놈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죽었나?
죽었다. 얘는?
이게 제일 큰데.
예. 오, 이거 푸짐하네. 오늘 완전 뭐 미션 성공이네, 오늘.
뭐 있나?
이야, 보리멸 씨알 좋네. 보리멸 씨알 좋습니다. 이야, 이번에도 씨알 괜찮네. 뭐, 익하다 보면 뭐, 꽉 잡겠는데. 이건 뭔데?
아, 저 확실히 그거
이야,
치아 좋다.
몇 마리째 버리고 오늘 뭐, 씨. 장어 나리가 오늘, 월. <laughs>
던지 무네.
왠지 뭐나. 장어구이 오늘 완전히 뭐, 배 터지겠는데. <laughs> 파이팅 하시고.
그날 브래드는 가족과 함께 장어를 포식했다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
한 마리는 어디 갔니?